안녕, 나는 삼성증권 리테일 지원팀에서 인사와 예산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추승완 선임이라고 해. 나는 2019년에 입사를 했고 지난 4년 동안은 지점에서 자산가분들 대상으로 영업활동을 진행하다가 삼성증권 리테일 지원팀으로 들어와서 인사와 예산 업무를 담당하고 있어. 채널 소통존이라고 할 수 있어. 예산과 인사 업무를 담당하다 보니까 부문 내에 많은 임직원분들이 건의사항이나 혹은 개선사항 과제들을 많이 주시거든. 그거를 잘 수렴해서 우리 부문을 더 좋게 만드는 그게 지금 내 직업인 것 같아. 최근에 신입사원분들이 입사를 하셔서 우리 파트에서 배치 면담을 진행한 적이 있어. 그 신입사원분들이 앞으로 회사에서 하고 싶은 방향성을 주셨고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배치를 했는데 최근까지도 되게 잘 지내는 모습을 보면은 굉장히 뿌듯한 것 같아. 아무래도 예산 업무를 처음 하다 보니까 전사적인 관점에서 생각하는 습관을 좀 가지려고 노력하고 있어. 그리고 혼자 하는 일을 하다가 여럿이서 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아직까지 경험이 많이 미숙해서 좀 당황스러울 때가 많은 것 같아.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이 자리에 와보니까 정말 재밌는 것 같아. 그래서 우리 임직원분들 많은 분들이 꼭 이 프로젝트에 같이 참가해서 많은 영상을 찍었으면 좋겠어. 마지막으로 리테일 지원팀 화이팅!